찬송가 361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61장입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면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걸 아뢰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하나님, 한 주간도 우리의 마음 생각 현장에 하나님의 것을 24 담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복음 강단 말씀의 그 흐름과 먼저 해야 할 것과 집중해야 할 것, 또 나의 사정을 넘어 영혼 구원 전도운동을 항상 염두에 두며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좋은 터를 쌓음으로 위에서 내리는 힘과 위에서 내리는 달란트와 위에서 내리는 그 미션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성경적 전도 운동이 우리의 삶에 시작되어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좋은 것으로 충만히 채워져서 어디를 가도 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것들을 내가 먼저 누리며 이것을 전달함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과 제자와 후대가 살아나는 이 시대 살릴 증인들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시고 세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2장입니다. <clears throat> 열왕기하 2장 9절에서 11절 2절, 3절입니다. 열왕기하 2장 9절에서 11절 3절 말씀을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네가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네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아멘.
오늘 본 말씀 가지고 장자의 몫을 회복하는 참된 시작의 시간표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창세기 3, 6, 11장이 3단체로 들어가 미국과 유럽, G20 국가를 장악해 237과 5천 종족까지 파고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때마다 전도자들을 세웠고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전도운동이라야 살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참 시작을 해야 하는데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만 붙잡고 집중하면 됩니다. 이때 24, 25 영원의 응답이 옵니다. 키는 내가 이 축복을 누리는 것으로 가장 행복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틀린 시작을 계속해야 하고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당연, 필연, 절대성을 못 찾고 틀린 삶을 계속 살아야 합니다. 그 결과 틀린 시대가 온 것입니다. 네, 지금 전 세계에 파고든 것이 나, 육신, 세상 중심의 이런 문화와 또 경제와 또 모든 삶의 흐름들이 파고들었습니다. 하나님의 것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영적 부작용, 세계관 혼돈, 가치관 혼란 시대가 이번 주 강단에 말씀드린 것처럼 와버렸습니다. 현실과 사실에 붙잡힌 채 또 진실은 보지만은 영적 사실을 보지 못하는 그 사람이 왜 저렇게 시달리는지 그것을 보지 못하는 그런 영적 무지시대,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색 복음, 오직 그리스도로 끝내라, 오직 하나님 나라 미션을 가진 자다, 오직 성령의 능력이면 땅끝까지 증인된다 라는 확실한 언약 가지고 이것을 24 집중할 때 우리에게는 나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인 25 영원의 응답이 오면서 나의 업이 237로, 나의 후대가 237로, 또 나의 이런 삶 전체가 237로 가게 되는 이러한 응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저는 이번 주에 현장 도표를 계속 그리면서 이 현장 도표 그리기만 했는데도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이 현실 사실 넘어 진실, 영적 사실을 보여주고 계시는구나.
어떤 중직자분이 이 개인적으로 한의원을 다니고 있는데 이 몇 년을 가신 거예요. 몇 년을 가는데 알고 보니까 이 안내 데스크에 계속 마주치는 사람이 있었어요. 저 사람을 왜 자꾸 마주치게 할까? 어느 날 얘기가 됐는데 알고 보니까 초등학교 동창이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이 권사님과 이제 신앙 포럼이 되어지고, 그러면서 이 권사님이 내 가까운 곳에 하나님은 전도운동을 예비해 두셨구나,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것에 집중하고 있으면은 전도는 자동으로 되어지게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에 보면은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랬습니다. 우리는 참 포도나무 되신 그리스도께 붙어서 말씀의 양분을 빨아들이고 또 시절을 쫓아 잎사귀가 나고 열매가 나게 하는 게 그게 하나님 하시는 일이거든요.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잘 붙어서 잘 영양 공급을 잘 받고 잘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지, 믿고 맡기고 따라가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저는 옛날에 신앙생활이 굉장히 어려운 건 줄 알았는데 복음 알고 보니까 제일 쉬운 거예요. 그냥 말씀 따라가고 누리고 감사하고 기다리고 기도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자동으로 만들어 가죠. 요즘 어떤 렘넌트 보니까요, 하나님이 막 이렇게 급격하게 바꿔가시죠. 모든 렘넌트들을 하나님 그렇게 바꿔가고 계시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것을 내가 마음에 담았더니, 그죠? 그리고 이 하나님 말씀 나오면은 그저 아멘하면서 아멘으로 아멘하여 영광 돌리느니라. 우리 고린도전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냥 말씀 앞에 단순히 내 생각 없이 아멘하고 순종하고 작은 실천, 작은 도전했을 뿐인데 거기에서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모세가 작은 실천한 겁니다. 지팡이로 반석을 친 거예요. 예. 그랬더니 홍해 갈라져. 그냥 작은 물고기와 물고기 두 마리와 떡 5개 갖고 왔는데 그 작은 실천이 5,000명 먹이고 12광주를. 그냥 이 작은 실천에서 이제 시작이 된 것이죠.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더니 양배에 가득 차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바른 삶, 축복의 삶을 살아야 되겠죠. 첫 번째 보시면 오직을 본 사람들, 우리에게 답은 오직 갈보리산 언약에 나오는 성삼위 하나님과 오력, 감람산에서 세팅된 보좌의 축복 9가지, 마가다락방에서 나온 3시대를 누리는 것입니다. 이 속에서 오직을 보면 가장 먼저 오는 응답이 목회자를 살리게 됩니다. 그 증거로 렘넌트 7명은 왕을, 히브리서 11장 사람들은 세상을 살렸습니다. 강단 말씀에 집중하고 따라간 초대교회 제자들 때문에 교회뿐만 아니라 일터와 현장에도 말씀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네. 우리 교회가 시선이 갈보리산 언약 붙잡고 전도 현장으로 시선을 돌리고 정말로 다 이루신 그리스도로 내가 행복한 삶을 누리면서 직장 현장에서 영혼 구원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만나는 사람에게 어떻게 살릴까 이렇게 되면요, 자동으로 이 내 주변 사람이 행복해집니다. 신명기 10장 12절에서 13절이 거기 그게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요구하신 내용이 나오죠. 거기 뭐라고 그러냐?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말씀을 준행하고 그러면서 그 말씀 가지고 사람을 살리고. 근데 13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 이것이 너희의 행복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가 복음 누리고 내가 생명 살리죠. 그럼 하나님이 나와 우리 가정을 행복하게 만드십니다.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방향 맞추면 하나님이 나와 우리의 후대를 행복하게 만드신다니까요. 그래서 오직을 하는데 이상하게 이게 나한테 다 돌아와요. 나는 뭐 그저 목회자를 살리려고 했을 뿐인데, 나는 그저 정말로 이 지역에 답이 없는 자들에게 그 영혼을 살려고 했을 뿐인데 하나님은 내 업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내 기능을 축복하시고, Heavenly Power Talent Mission이 별개가 뭐 대단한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방향 맞췄더니 그냥 거기에 막 맞춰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도행전 2장 46, 47 또 14장 21절 이 내용이 그거죠. 모이면은 뭐 인간적인 이런저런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이면은 그리스도로, 그래 그 문제 그리스도로 끝내자 기도해주고, 또 그러면서 뭡니까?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막 이 현장에 있었던 전도운동이 포럼이 되어지고, 그죠?
우리 교회 이 중직자분이 전도운동 계속 생각하니까요, 그 자녀가 똑같이 항상 전도 생각한대요. 이 초등부 렘넌트가. 그거 보면서 야, 그렇다. 우리 어른들이 조금만 보여주면 된다, 전도자의 삶을. 두 번째로 유일성 응답을 본 사람들. 오직이 발견되면 유일성 응답을 받고 VVVIP인 교회 중직자를 살리게 됩니다. 초대교회 중직자들은 가장 위험한 곳에 헌신했고 15나라의 중직자 산업인들을 살렸습니다. 그 결과 예루살렘, 사마리아, 에디오피아의 문이 열렸고 안디옥 교회도 세웠습니다. 위기가 왔을 때는 하나 되어 기도했습니다. 네. 내가 오직 해야 될 것이 발견되니까 이제는 유일성의 응답인 이 교회 중직자 산업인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류 목사님께서 오후 예배도 얘기하셨지만은 교회 안에 전문인 중직자가 만약에 그 분야에 어떤 렘넌트한테 이렇게 복음 누린 거 얘기하면은 목사가 얘기한 것보다 훨씬 더 효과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하셨죠. 그 말씀 듣고 나서 네, 우리 교회 중직자분들한테 우리 교회 이 후견인 시스템이 있긴 하지만은 지금 이 예배 나오지 못하는 그런 후대들한테 가서 좀 힘을 주라고 좀 부탁을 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제 우리 현장 도표 그리면서 한 분은 우리 아들이 이 믿음은 없어도 그 우리 교회 그 김장로님 같은 분을 되게 존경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 김장로님 한번 만나볼래? 그랬더니 아유, 그 대단한 분이 나를 어떻게 만나줘? 이런다는 거예요. 네. 근데 우리 장로님 딱 가가지고 얘한테 아, 그래, 니 잘 있나? 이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주면은 얘는 되게 힘을 얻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교회 안에 어떤 분야에 그 전문인이 가서 복음 포럼해주면은 목사가 얘기해주는 거는 그냥 목사님이니까 해주는 말씀으로 들리는데 그 현장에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로 행복한 내용을 얘기해주면은 이 렘넌트한테는 각인이 되고 다르게 들리는 것이죠. 비전이 되고 꿈이 되고 커버넌트가 발견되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러다 보면은 예루살렘, 사마리아, 에디오피아, 그렇죠? 예루살렘 뭡니까? 종교 현장. 사마리아 현장, 버려진 현장. 에디오피아 237 현장. 세 번째로 재창조 시대. 재창조 시대가 오면 부흥되는 교회로 바뀝니다. 교회 부흥 3조건은 사도 중심, 중직자 중심, 렘넌트와 부교역자들 중심입니다. 이것이 교회 살리는 키입니다. 중직자는 70군데, 부교역자는 70 제자를 쌓으면 됩니다. 이제 아침에 생각나는 것, 낮에 보는 것, 밤에는 말씀과 모든 것을 기도로 정리하면 됩니다. 이때 24 hours 오직 유일성 재창조 시스템과 25 하나님 나라와 세계 바꾸는 영원이라는 응답이 옵니다. 이 집중과 기도가 계속 되어져야겠습니다. 네, 내가 재창조되어지면은 뭐죠? 세계를 재창조하게 됩니다. 내가 재창조되어지는 만큼, 그죠? 내가 재창조되면은 그죠? 현장을 바꾸는 해결사, 세계 해결사, 그죠? 현장에 이 재앙 막는 영적 사령관, 그죠? 이번에 장로 수련회 때 주신 세 가지 정체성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 393 중에서 세 가지가 되는 것이죠. 사도 중심, 중직자 중심, 렘넌트와 부교역자 중심. 예. 그러니까 우리 교회 안에 이제 영적 부흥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막 이제 막 교회 안에서 뭐 계속 이 생명 살리고자 하는 전도의 바람, 막 전도 도표를 서로 그리면서 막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다락방에서 기도하고. 저는 이번 주 쭉 다락방 진행하면서 다 전도 대상자를 두고 기도하는데, 야, 어떤 분은 막 20명, 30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만 얘기하라고. <laughs> 너무 많으니까. 그러니까 막 이분이 막, 아, 그 사람도 복음 받아야 되는데 진짜 얘기할 걸 그랬나? 근데 이제 말씀이 나오니까 지금 얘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막 폭풍처럼 막 계속. 예. 어제 이 새가족분도 막 우리 어제 또 전도 대상자 졌는데 막 신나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 맞다. 그 사람도, 아, 그 친구 복음 받아야 돼. 막 이러면서. 이게요, 조각 퍼즐 맞추기라고요. 나중에 되게 재밌어집니다. 나랑만 관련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우리 교회 저 집사님이 그 현장에 들어가고 있었네. 나는 그냥 들어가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저분이랑 이렇게 연결돼 있고, 뭐 그런 일들이 막 계속 일어나요.
우리 교회가 생명빛 교회잖아요. 이게 이유 있는 모임이라니까요. 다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서로 챙겨야 되는 겁니다. 나중에 보면은 내 자녀랑 또 누구랑, 예, 우리 자녀가 나중에 어디 뭐 해외 갔는데 거기 누구 중직자 연결돼 있고 막 이렇게 보면요, 복음 안에서 하나 될 수밖에 없어요. 재창조가 일어나니까 막 교회 안에 부흥의 바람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24 이 시스템, 영원이라는 응답 계속되는 것이죠. 우리 생명교회가 중직자는 70군데, 부교역자는 70제자. 이것이 되기 위하여 아침과 낮과 밤, 예, 이번 주 강단에도 말씀드렸죠. 아침에 눈 뜨면은 하나님의 것 받아들이는 시간, 오전 시간은 최대한 이 영적인 힘을 내가 계속 누리고 이게 힘을 얻는 시간. 그러면 이제 낮에는 어떻게 합니까? 딱 보면서 70제자 누군가, 예. 나랑 가장 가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만나는 고객일 수도 있습니다. 예. 내가 그냥 쉽게 갔던 슈퍼에 있을 수도 있고요. 예. 나는 그냥 은행 거래하러 가는데 거기에 누가 있기도 하고. 하나님은 이 작은 도전에서 성경적 전도를 여심으로 현장의 영적 흐름을 바꾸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언약 기도문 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현장마다 역사가 새로 시작되게 하옵소서. 모든 주의 종들에게 새 힘을 주옵소서. 모든 중직자에게 새로운 생각을 주옵소서. 모든 렘넌트에게 새로운 미래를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언약 기도한 것처럼 새로 시작하면 됩니다. 또 새로 시작해야 될 때가 됐습니다. 전 현장 도표 예전에 그린 거랑 전혀 다른 분위기가 돼버렸어요. 이거 보면서 하나님이 행하시니까 되는구나. 전에는 내가 몸부림쳐도 안 됐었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하니까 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주의 종들, 또 우리 중직자분들, 렘넌트들에게 새로운 응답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우리 여름 성경학교, 세계 렘넌트 리더 수련회, 세계 렘넌트 대회, 생명빛 렘넌트 대회, 하나님 이것에 응답 주시고 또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복음 엘리트로 세워지는 최고의 축복, 우리 모든 중직자분들이 성경적 전도에 증인될 수 있도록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한 주간도 하나님의 것을 마음에 담은 70제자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70제자는 오직 복음과 강단과 말씀의 흐름의 소중함을, 진정한 그 가치를 알고 누리는 자입니다.
70 제자는 먼저 해야 될 것과 집중해야 될 것을 알고 이것을 지키는 자입니다. 70 제자는 나의 사정을 넘어 영혼 구원과 전도운동을 항상 두고 24하는 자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작은 실천하여서 정말로 오병이어가 5,000명을 먹이고 12광주리가 남게 된 것처럼 믿음으로 믿음의 그물 던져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을 때 양배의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가득 차게 된 것처럼 하나님, 이 믿음으로 모세가 나아갔을 때 출애굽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가진 자이기 때문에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다 할 때 우리는 아멘하여 받아들이고 순종하여 그 말씀의 성취의 주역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중직자 렘넌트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생명빛교회를 통하여 이 성경적 전도, 초대교회에서 시작됐던 이 성경적 전도 운동이 시작되어 하나님이 되어지게 하시는 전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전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를 만나게 되어지는 그런 실제적인 복음의 역사와 성령의 바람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음 주부터 진행되는 우리 여름 성경학교 세계 렘넌트 리더 수련회, 또 세계 렘넌트 대회, 또 우리 생명빛 자체 렘넌트 대회, 하나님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 전 세계 남은 자, 남을 자, 남길 자, 남는 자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그리스도를 반석 위에 둔 정말로 모든 중직자와 렘넌트가 일어나 하나님 나라 이루는 최고의 미션을 받는 heavenly power, heavenly talent, heavenly mission이 나의 것이 되어지는 최고의 응답을 누리는 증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